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병식 티비의 조병식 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네, 저희 집 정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예, 오늘의 칼럼 제목은 십 년 이상 복용하던 열 종의 약물을 한 달 만에 졸업하다 입니다. 예, 당뇨와 뇌경색, 만성신부전증을 가진 한분 사례입니다. 예, 이분은 팔십이 세 남자분이신데 당뇨를 이십 년 이상 앓아오셨습니다. 네, 그 합병증으로 예, 십 년 전에 뇌경색이 있었고요. 예, 후유증이 조금 계셨습니다. 그리고 또 당뇨합병증으로 신부전증까지 오셔서, 어, 또 저를 찾아오신 예, 분이십니다. 어, 이분은 또 연로하시기도 했지만 또 당뇨, 뇌경색, 신부전증을 함께 앓고 계셔서 기력 저하와 또 식욕 저하도 계셨고, 네, 걷는 것도 상당히 좀 불편해 하셨고요. 저희 케이미래의원에 캠프를 하셨는데, 어, 뭐 저희 케이미래의원 병실 있는 곳에서, 어, 식당까지 한 백 미터 가까이 되는데 뭐 조금 오르막이 있습니다. 네, 거기를 두 번 정도, 예, 쉬어서 뭐 다닐 정도로, 예, 걷기가 좀 불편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발 통증이 있으시고 또 부종도 있으셨습니다. 그 이분의 혈액 검사를 보면 저한테 처음 오셨을 때, 예, 일월 십삼일 수치가 크레아티닌이 일 점 칠칠, 그리고 비유엔이 십구 점 오, 사구체 여과율이 삼십칠 점 이로 삼 단계 신부전증이셨습니다. 그리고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일이셨고요. 그 이분이 이제 그 고지혈증 약을 또 오랫동안 복용을 하셨는데, 예, 이분이 저희 캠프 중에 한, 아, 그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면 총 콜레스테롤이 육십이로 굉장히 낮았습니다. 이렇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고지혈증 약을 계속 처방받아서 먹고 계신 거죠. 예, 뇌경색이 있다는 이유로. 그리고 이분의, 어, 염증 수치가 육 점 구이로, 어, 되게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약을 사실 이분이 열한 가지의 약을, 예, 복용하고 계셨는데 저는 오히려 이 약물 부작용이 더 심각하다, 어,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케이미래의원 캠프 사박 오일 캠프를, 예, 삼월 중에 하셨고요. 이분이 복용 중인 약물을 보면, 어, 내분비 내과에서 처방한 약이 신경통, 뭐 신경병증, 당뇨약, 혈압약, 인슐린, 예, 이렇게 또 여섯 가지였고요. 또 신경과 약이 항우울제, 뇌기능 개선, 항혈소판, 고지혈, 에, 항고지혈제, 또 도파민까지 또 다섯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제가 제일 심각하게 본 것은 고지혈증 약이었습니다. 이 고지혈증 약을 십 년 이상 복용을 해보셨는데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육십이면, 예, 보통 우리가 어, 백칠십, 팔십 원 되어야 정상인데, 예, 정상인의 예, 반 이하의 수치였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콜레스테롤 약부터 예, 복용을 중단하게 했는데, 이 콜레스테롤 저하제의 부작용입니다. 신경세포가 망가지고요, 근육이 부서지고요, 기억력이 없어지고 성욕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 신경병증, 통증을 많이 호소하셨고, 예, 근육이 많이 소실이 되셨고, 예, 기억력도 떨어지시고 우울증도 계셨고, 예, 뭐 성욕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저하되면 뇌졸중 위험이 높아진다. 그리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너무 낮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노인분들에게는 대단히 이런, 어, 질환들이 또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콜레스테롤 저하제는 되도록이면 삼가하시고 식이요법으로 관리를 하시는 게 옳겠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콜레스테롤은, 어, 그렇게 물론 높을 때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또 혈관에 쌓여서 혈관 질환의 또 심장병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네, 오히려, 어, 또 너무 떨어지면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고요. 예, 그리고 성호르몬의 원료고 세포막의 원료이기 때문에, 예, 우리 몸에는 또 충분한 콜레스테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약물로 억지로 낮춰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심장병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약물을 평생 먹도록 하는데, 이 심장병의 주된 원인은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염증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억제해야 되는 거지 콜레스테롤을 너무 억제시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네, 콜레스테롤이 너무 저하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증 수치는 대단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을 중단시키고 염증을 억제하는 치료를 중심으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삼월 삼십일 날 저희가 검사한 것과 오월 구일 날 뭐 한 달 열흘 정도의 비교를 보면 예, 보시면 제일 아래쪽에 씨알피라고 있습니다. 이게 염증 수치를, 어, 말하는 건데요. 어, 육 점 구이던 염증 수치가 영 점 사구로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염증 수치가 많이, 예, 떨어졌고요. 예, 그리고 보시면 간 수치도 좋아지셨지만 이분이 만성신부전증 삼 단계셨는데 이 수치가 많이 개선되셨습니다. 비오엔이
이십육 점 구에서
십일로 떨어졌고요. 정상 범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크레아티닌도 일 점 칠일에서 일 점 이오로 떨어졌습니다. 아울러 사구체 여과율이 삼십팔에서 오십구 점 영이로 거의 뭐 이제 만성신부전증을 졸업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예, 한 달 열흘 만에 이렇게 예, 좋아지셨습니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예, 검사를 한 곳에서 뭐 이게 좀 검사가 잘못되지 않았나 예, 라는 그런 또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화 혈색소가 칠 점 일에서 육 점 팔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제가 인슐린과 당뇨약을 다 중단한 결과입니다. 역시 이분께서 신장 기능이 이렇게 한 달 열흘 만에 많이 개선된 것은 예, 저희가 하는 만성신부전증 자연치유법 관리법을 또 잘 실천한 덕분이었습니다. 첫 번째 현미채식, 두 번째 하루 한 시간 걷기 운동. 어, 이분이 걸음걸이가 불편함에도 또 한 시간 정도의 걷기 운동을 잘 실천하셨고요. 또 스트레스 관리와 명상, 그리고 제가 처방한 에, 식품들 잘 챙겨 드셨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화학약물 줄이기입니다. 제가 이분의 약물을 한 달 열흘 만에 열, 열 가지를 줄였는데 처음 저희 그 곤지암에 캠프에 오셨을 때 다섯 가지를 줄였고요. 예, 또 한 달 만에 또 다섯 가지를 줄였습니다. 어, 이분의 뭐 당뇨약, 혈압약, 인슐린은 바로 줄였고요. 그리고, 어, 이분이 이제 뇌경색으로 여러 가지 드시고 있는 신경과 약물도 한 달 열흘 뒤에는 또 다섯 가지를 줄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방하는 여러 가지 식품으로, 어, 대체 처방을 했습니다. 예. 마늘 성분인 알리신, 예. 그리고 도파민 대신에 엘도파 성분이 들어있는 식품, 예. 그리고 씨비지 오일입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리면요, 이렇습니다. 어, 마늘의 이 맵싸한 향이 알리신 성분이거든요. 이 알리신 성분이 혈행을 개선합니다. 황화수소가 혈관을 확장시키고요. 그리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합니다.
그리고, 어, 씨비지 오일은 미국 에프디에이에 정식으로 치료 승인이 나 있는, 예, 목록을 보면 불면증과 불안증, 알츠하이머, 파킨슨, 예, 공황장애, 우울증, 치매, 예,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분께, 예, 여러 가지 뭐 뇌경색, 후유증 약을 대신해서 또 이걸 처방을 해드렸고요. 사실 이제 화학약물을 이분이 뭐 십 년 이상 열한 가지를 드셔오시면서, 예, 사실 뭐 여러 가지 기능은 오히려 더 떨어지셨고, 예, 다 약물의 부작용으로 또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셨던 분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장 기능은 또 더 떨어지고 혈당 관리 잘 되지 않고 염증 수치는 더 높았습니다. 예, 이것을 한 달 만에 열 가지 약을 졸업하고 오히려 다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약을 버리고 몸을 바꿔라. 이게 제가 이천십사 년에 낸 책이고요. 올해 낼 책입니다. 올 시월 달에 아직 책 제목은 정해지진 않았습니다만 약을 버리고 몸을 바꿔라. 또 이런, 음, 실천편을 또 여러분들께 또 드리기 위해서 책을 지금 한참 마무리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이 팔십일 세 노인이신데도, 예, 이렇게 약을 열 가지나 졸업하고 오히려 삶의 질이 많이 개선이 되시고 혈당이나 신장 기능이 염증 수치가 더 좋아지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보다 젊은 분은 얼마든지 더 가능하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